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도 함께 여러분과 공부하게 돼서 기쁩니다. 오늘은 제십사 강, 벌써 일사천리로 불리는 시간까지 왔습니다. 오늘은 가치관과 인생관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녀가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아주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이, 그 사람의 가치관을 보면 어떤 것을 선택하는지 금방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가치관이 어떻게 형성되며 그 가치관이 뭔지부터 한번 공부해 볼까요? 이게 뭐든지 가치를 따지는 거예요. 값어치를. 어느 게 더 좋은지, 어느 게 더 나쁜지, 어느 게 좀 더 비싼 건지, 어느 게 더 싼 건지 이렇게 늘 가치를 따져. 이걸 기준으로 딱 정해놓고 보는 것은 가치관이라 그래요. 그게 이렇게 옳고 그름이라든지 자기한테는 좋고 나쁨이라든지 이런 기준을 딱 정해놓고 그 관점에서, 그 관점에서 본다 이 말. 그렇게 그 기준 요거를 잘 보면 아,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하겠구나 하는 걸 짐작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어떤 말을 하겠구나, 어떤 생각을 하고 있구나, 또 장차 어떤 행동을 하겠구나까지 짐작이 돼요. 그래서 모든 사람 채용하는 모든 기관들이 면접을 볼 때나 자기 소개서를 써라 할 때 가치관을 꼭 물어봅니다. 왜냐하면 그 개인에 대해서 내가 오래 함께 있지 못해가지고 어떤 상태에서 자라왔는지를 잘 모르지만 이 가치관 하나만 보면 금방 짐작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가치관이 이렇게 대부분 이렇게 치우쳐져 있다고, 치우쳐져 있다. 이러면 자, 문제는 조화를 이루기 어려워요. 즉 자기 편, 자기 마음에 드는, 자기 마음에 드는 이런 사람들만 같이 지내려고 한다. 치우쳐져 있으면. 그걸 이거를 뭐라냐면 우리 편이다 이렇게 생각. 그래서 저끼리 당을 하나 만들기도 하고 모임을 하나 만들기도 하고, 이게 우리 편을 만드는 거예요. 우리 편. 이게 다 가치관에 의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가치관이 형성되는지 과정을 잘 보시면 여러분들이 장차 여러분 자신의 가치관도 짐작할 수 있지만 내 자녀의 가치관이 어떻게 형성되겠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